구월 사일입니다. 실패한 구테타라는 제목으로 열왕기상 일 장 삼십팔 절에서 오십삼 절까지 말씀 읽습니다. 사독 제사장과 나단 예언자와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와 그렛 사람과 블렛 사람이 내려가서 솔로몬을 다윗 왕의 노새에 태워서 기혼으로 데리고 갔다. 사독 제사장이 장막에서 기름을 넣은 뿔을 가지고 와서 솔로몬에게 기름을 부었다. 그리고 뿔 나팔을 부니 모든 백성이 솔로몬 왕 만세 하고 외쳤다. 모든 백성이 그의 뒤를 따라 올라가 올라와 피리를 불면서 열광적으로 기뻐하였는데 그 기뻐하는 소리 때문에 세상이 떠나갈 듯 하였다. 아도니야와 그의 초청을 받은 모든 사람이 먹기를 마칠 때에 이 소리를 들었다. 요압이 뿔나팔 소리를 듣고서 왜 이렇게 온 성안이 시끄러운가 하고 물었다. 그의 말이 다 끝나기도 전에 아비아달 제사장의 아들 요나단이 들어왔다. 아도니야가 말하였다. 어서 들어오게. 그대는 좋은 사람이 좋은 소식을 가져왔겠지? 요나단은 아도니야에게 대답하였다. 아닙니다. 우리의 다윗 임금님께서 솔로몬을 왕으로 삼으셨습니다. 임금님께서는 사독 제사장과 나단 예언자와 여호야다 브나야와 그렛 사람과 블렛 사람을 솔로몬과 함께 보내셨는데 그들이 솔로몬을 왕의 노새에 태웠습니다. 그리고 사독 제사장과 나단 예언자가 기혼에서 그에게 기름을 부어서 왕으로 삼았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그곳에서부터 기뻐하면서 올라오는 바람에 성 안이 온통 흥분으로 들떠 있습니다. 여러분께서 들으시는, 들으신 소리는 바로 그 소리입니다. 솔로몬이 임금 자리에 앉았으며 임금님의 신하들도 들어와서 우리의 다윗 임금님에게 축하를 드리면서 임금님의 하나님께서 솔로몬의 이름을 임금님의 이름보다 더 좋게 하시며 그의 자리를 임금 자리보다 더 높게 하시기를 바랍니다 하고 축복하였습니다. 임금님께서도 친히 침상, 침상에서 절을 하시며 주님께서 오늘 내 자리에 앉을 사람이 주시, 앉을 사람을 주시고 또 이 눈으로 그것을 보게 하시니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께 찬양을 드립니다 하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말을 듣고 아도니야의 초청을 받아서 와 있던 모든 사람이 황급히 일어나서 모두 제 갈 길로 가버렸어. 아드, 아도니야는 솔로몬이 두려워서 일어나서 가서 제단 뿔을 붙잡았다. 사람들이 솔로몬에게 말하였다. 아도니야가 솔로몬 임금님을 두려워하여서 지금 제단 뿔을 붙잡고 솔로몬 임금님께서 임금님의 종인 아도니야를 칼로 죽이지 않겠다고 맹세해 주시기를 바라고 했습니다. 솔로몬이 말하였다. 그가 충신이면 그의 머리카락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을 것이다. 그러나 그에게서 악이 발견되면 그는 죽을 것이다. 솔로몬 왕이 사람을 보내어 그를 제단에서 끌어오게 하니 그가 와서 솔로몬 왕에게 절을 하였다. 그러자 솔로몬은 그에게 집에 가 있으라고 하였다. 아멘.
그러니까 이제 솔로몬은 정식으로 왕으로 이렇게 즉위식을 하죠. 그래서 사독 제사장과 나단 예언자가 기혼 그 샘에 가서 어, 머리에 기름을 부어서 이제 제사장과 그리고 예언자, 선지자의 그것을 하나님의 대안에서 대신해서 한 그 기름 부음을 받고 이제 왕이 되는데 모든 백성들이 기뻐합니다. 너무나 소리가 커가지고 그 밀실에서 지금 같이 잔치를 받, 초청을 받은 사람과 함께 먹기를 마칠 때 그 소리를 들어서 너무나 크니까. 그래서 이제 그것이 왜냐하면은 결국 왕으로 삼았기 때문이라는 아비아달의 아들의 소식을 들었고서는 그 자리에 있었던 사람들이 다 모두 제 갈 길로 가버렸다. 그때 만일에 그들이 야, 우리가 쿠데타 이미 시작했으니까 우리 싸워야지 하고 뭐 싸웠다면 또 모르겠습니다만 다 도망간 거예요. 왜냐하면 너무나도 솔로몬이 왕이 된 게 너무나도 확실하고 또 백성들이 그것을 완전히 이, 그 기뻐하는 것을 보면서 이제 자기들에게는 승산이 없다는 것을 깨달았겠죠. 자, 그러고서 아도니야는 이제 제단 뿔을 붙잡고 살려달라고 애, 애걸을 합니다. 그때 뭐라 그래요? 자기가 왕이다 라고 앞에서 쿠데타를 일으킬 때 세도가 당당했던 그는 아, 어때요? 이제는 임금의 종입니다 라고 어, 얘기를 자기 스스로를 낮추면서 살, 살려달라고. 그때 이제 솔로몬은 아주 지혜롭게 하죠. 그가 충신이면 살고 악이 발견되면 죽을 것이다. 즉시는 죽이지 않죠. 그래서 집에 가 있으라고 이제 조치를 합니다. 오늘 이 사건을 우리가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은 자기의 욕망을 채우기 위해서 하나님의 뜻에 도전하는 사람들의 그 시도를 깨뜨리시려고, 깨뜨리시고 약속한 바를 이루시죠. 아도니야, 요압 장군, 아비아달 제사장과 그에 따르는 무리들의 모든 그 모의를 깨뜨리시고 약속하신 바를 이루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솔로몬을 다윗의 후계자로 정하시고 이미 선포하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그러한 사람들이 결국은 그것을 반대하는 사람들과 대결해서 이기는 것이죠. 이긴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비록 전면에는 나타나지 않으셨지만 배후에서 나단의 지략과 다윗의 결단과 신하들의 충성을 통해서 아도니야 무리의 반란을 꺾으셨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이 모든 역사를 주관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 약속을 신뢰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받들며 하나님 명령에 순종할 때 그것이 우리에게 있어서 가장 복된 길이다. 하나님께서 그것을 인정하시고, 그래서 신약, 우리도 주기도문도 항상 하잖아요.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라고 기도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 뜻이 이루어지기를 믿기 때문에 그렇게 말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하나님께서 어, 참 이렇게 솔로몬의 그 왕의 즉위식을 허락했을 때 정말 많은 사람들이 즐거워하고 마음껏 축복하고 마음껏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이것이 결국은 이제 밀실에서 그러한 정치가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공개석상에서 모든 사람이 다 축복하는 가운데 참 왕이 되었고, 그리고 다윗과 솔로몬을 백성들이 축복해 주는 거예요. 근데 참 재밌는 것은 아들 솔로몬이 아버지 다윗보다 더 잘 되게 해달라는 것이 참 우리에게 있어서 맞다. 항상 자녀들이 아버지보다 더, 부모보다 더 잘 되기를 바라는 것이구나 하는 걸 볼 수 있죠. 자, 참 이 투명하고 그리고 공개적인 그러한 이 모든 일을 해나갈 때 밀실에서 이렇게 소수의 사람들로 꾸미는 그런 사적인 만찬 가운데서 구테타를 일으키려고 하는 그것은 결국은 잘못된 것이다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이제 또 한 가지 또 생각해 들어볼 것은 결국은 하나님의 뜻을 거슬러서 자신의 재주와 수완으로 세속적인 성공을 거머쥐려고 하는 시도는 결국은 성공하지 못합니다. 뭐 서열로 보든지 또 빼어난 외모로 보든지 정치적인 수완으로 보든지 아도니야가 왕이 되는 것이 자연스러워요. 세상 사람들이 볼 때는. 그래서 아도니야는 자기가 세력을 규합해서 솔로몬을 제치고 자기가 왕이 되려고 쿠데타를 일으켰습니다. 그렇지만 결국 그의 계획은 실패로 돌아가고 말았어요. 그를 따르던 사람들도 순식간에 그냥 모두 흩어져 버렸어요. 그만큼 참 그 쿠데타가 힘이 없는 것이죠. 위협적이었던 위세는 온데간데 없이 사라지고 아도니야는 솔로몬에게 목숨을 구하는 그런 신세가 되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교만에는 멸망이 따르고 거만에는 파멸이 따른다 하는 잠언 십육 장 십팔 절 말씀이 생각납니다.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의 뜻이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그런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하고 하나님의 뜻을 받들면서 하나님 명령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복된 하루 되기를 축복합니다.